엠마오 연구소.
근데 이 음성을 구하는 마음도 보면 제가 보면 어떤 마음이 있냐면요. 예를 들면 봐봐. 내가 대학교 진학을 고민, 아니, 직장을 고민해. 이직을 고민해. A 직장, B, C 이렇게 세 직장이 있어. 그러면은 이럴 때 하나님의 음성이 필요하다 그거예요. 하나님이 좀 나한테 음성을 말씀하셔가지고 이 중에 어디가 하나님의 뜻입니까? 그래서 내가 좀 이런 걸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좀 이렇게 듣는 훈련을 해야 되겠습니다. 사장님, 내가 물어볼게요. 정말 지금 궁금한 게 하나님의 음성이에요? 진짜 하나님의 음성이 궁금해? 솔직한 말로. 그럼 만약에 봐봐. A 직장 연봉 5천, B 직장 연봉 7천, C 직장 연봉 2,800. 하나님의 음성 C 직장으로 가라, 가라, 가라 하면 C 갈 거예요? 솔직히 안 갈 거잖아. <laughs> 뭔가 잘못 들었다고 말을 할 거잖아. 말은 하나님의 뜻이 궁금하다라고 하지만 실상은 뭐냐? 일반인들이 점집 가는 심리하고 비슷해요. 아이고 저기님, 저기 제가 이 복채 갖고 왔어요. 아이고 이 대학 이 직장 중에서 어디를 가야 좀 제가 나중에 커리어가 좋아질까요? 그러니까 실상 관심 있는 건 자기 삶이에요. 내가 과연 어느 선택을 해야 내 삶이 망하지 않고 내 삶이 잘 될 수 있을까요? 그거를 보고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싶어라고 얘기를 해요. 내 생각엔 그렇지 않아요. 내 생각엔요, 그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건 뭐다? 아까 얘기했던 거 세계명. 그러니까 이 A, B, C 중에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방해되는 선택지가 있나 없나 일단 그걸 가려야 되겠죠. 그래서 그걸 쳐내. 예를 들면 B 직장 같은 경우는 뭐 하청업체를 쥐어짜, 아니면 뭐 여기 D 직장 같은 경우는 일요일날 근무를 자꾸 시켜. 그럼 예를 들면 D하고 B 빼, A하고 C가 남을 거 아니에요. 그럼 A, C 어떻게? 음성 들어? 아니, 굳이 뭐 음성 듣고 할 게 아니라 이 중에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, 내가 좋아하고 내 심장이 뛰는 거, 그거 하면 되는 거죠. 그게 우리 삶에서 허락된 하나님의 자율인 거고, 그랬을 때 이 중에 어느 거 하나는 굉장히 우리한테 안 좋은 삶이 있을 수 있겠지. 예를 들면은 C 직장 갔는데 생각보다 연봉이 적어. 근데 A 직장 봤더니 어이씨 나중에 보니까 연봉이 더 좋아. 그러면은 C 직장 가면 여기 가면은 망한 삶이에요? 이거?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거 잘못된 삶을 살고 있는 거야? 아니잖아. 우리가 고백하잖아. 주와 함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. 말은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주님 응답해주세요. 제가 어딜 가야 잘 먹고 잘 살까요? 이렇게 자꾸 이렇게 고민한단 말이야. 우리가 삶을 살면서 좋은 곳을 경험할 수도 있겠고 험난한 삶을 경험할 수도 있겠지. 근데 우리가 우리 삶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만약에 그 삶이 하나님의 허락한 삶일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감내하면서 또 그 안에 내가 새 계명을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좋은 삶을 더 지향하기도 하고, 또 어떤 곳에 있든 간에 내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것을 절대 잃지 않는 거, 이것이 중요한 거죠.
근데 자꾸 이것 말고 추가로 음성을 들어야 돼, 뭐 해야 돼, 뭐 해야 돼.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고 있는데, 예를 들면 하나님이 너무 정말 중요한 결정을 얘가 해야 돼. 하나님이 너무 급해. 와, 얘 이건 진짜 본인이 어떤 맞춘 그림을 위해서 얘가 이걸 해야 돼. 그러면 하나님이 아마 그 사람을 자연스럽게 그렇게 인도하시거나, 아니면 정말로 누가 봐도 부정할 수 없게 음성이나 마음을 주실 수 있겠죠. 갑자기 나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A 직장이 너무 떠올라. 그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가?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하지만 역시 조심스럽게. 그때부터 자꾸 A 직장이 땡기고 설레고 그래. 그러면은 어쩌면 주님이 주신 마음인가? 하나님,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주님의 계획인가 싶은 마음으로 제가 한번 그 길을 가볼게요. 그리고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것이 정말 아니다라고 한다면 주께서 멈춰주세요. 그리고 언제든 제 마음을 돌이켜주세요. 조심스럽게 가는 거죠. 자, 솔직히 얘기해 볼게요. 지금 제가 하나님 음성 좀 들으면 좋겠어요. 지금 제가 머리 아파 터지겠어요. 지금 제가. 왜 그럴까요? 저 교회 개척 때문에 지금 저 돌아버릴 것 같아요. 진짜 이것 때문에. 와, 이 지역을 선정하는 문제 때문에 지금 6개월, 6개월보다 조금 더? 정말 이것 때문에 지금 제 인생에서 에너지의 거의 한 60% 다 여기다 쏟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디를 결정해도 장점이 있고 어디를 결정해도 단점이 있고, 제가 무슨 뭐 연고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뭐 강제적으로 상황이 어떻게 가는 것도 아니고, 와, 차라리 하나님 제발 뭐 너는 예를 들면 하다못해 뭐 부산 가라, 대전 가라, 서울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까? 근데 말씀해요, 안 해요? 안 해요. 그러면서 어찌 보면은 그 빡센 고민을 하는 그 시간들이 저한테는 다 중요한 거죠. 서울은 왜 좋을까? 왜 안 될까? 대전은 왜 좋을까? 왜 안 될까? 그 모든 고민이 저한테 필요한 시간이기도 하고, 그랬다가 예를 들면 어떤 그런 합리적인 고민과 선택을 하는 와중에 아무래도 여기가 좋겠어 이렇게 결정할 수도 있는 거고, 어찌 보면 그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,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막 나한테 막 부정할 수 없게 갑자기 꿈꾸는데 갑자기 나한테 뭐 수원, 수원, 수원 뭐 말씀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. 근데 그거를 무조건 들어야 된다, 아니면 그것을 추구해야 된다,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. 우리한테 필요한 음성은 말씀을 통해 충분히 주어졌다. 구원에 대한 감동과 그 감동으로 인한 계명 때문에 이 둘 중에 뭐 하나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 둘 중에 하나를 잘 채워넣고, 이 두 가지가 잘 채워졌다면은 이거 순종하면서 살기에도 이미 충분히 바쁘다.